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가서 이제 그 어, 다른 의원들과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안에 계신 의원님들은 어떤 말씀 나누세요?
지금 안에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정보가 없어서 지금 어, 여러 가지 그냥 추측성 이야기들이어서 저는 직접 가보려고 합니다.
원내대표랑은 연락되세요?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원내대표 지금 어, 본회의장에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럼 지금 가셔서
예, 가, 가서 어, 있는 의원들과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어, 저는 아까 페이스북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런 그 정말 민주주의에 대한 어, 저는 폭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 온몸을 던져서라도 막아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의원님 저
예.
예, 예.
일각에서는 일부러 표결 참여 못하게 하려고 당사로 부른 게 아니냐는 얘기가 있는데요.
아니, 지금 이미 사람 숫자는 충분히 있어서 어, 그럴 수는 없습니다.
잠시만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 부장님 조심하세요.
당사에는 몇 분이나 계세요?
잠시만요.
지금 50명 정도 있습니다.
마이크 대
거의 사전에 그 공유받지 못한 상황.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넘어지시. 계엄령 관련해서
아니 저 처, 처음 문자는 어, 저기 그 본회의장으로 오라고 했다가 그 다음 다시 당서로 오라고 했다가 몇 번 저 혼선이 좀 있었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대부분 뭐 50명 정도 의원이 여기 모인 겁니다.
원내 지도부에서 초기 상황을 공유를 안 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얘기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초기 상황부터 공유는 했는데 어, 몇 번 혼선이 있었습니다.
네.
아니 안에서 비상계엄 관련해서 갑론을박이 좀 있는 분위기인 거예요.
조심하십시오. 조심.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들 반대입니다.
근데 의총에서는
의원님 이번에 김용현 관련해서 그 그분께서 이번에 좀 얘기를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가서 이야기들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